남자 직업상담사 선생님들께서 주로 어디에 취업을 하는지에 대한 그런 질문이 있었어요. 현실 이야기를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직업상담사 직군의 여성 선호가 더 높기 때문에 그만큼 직업상담사 현장에서는 여성이 많은 비중을 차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입직은 여성이든 남성이든 다 어려워요. 여성이 좀 더 낫죠. 아무래도 직업상담사는 여성을 선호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진입장벽이 좀 더 낮은 쪽으로 먼저 취업을 해서 경력을 쌓아가면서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여자 선생님들도 국치로 시작하는 경우가 많아요. 팀장이 되기도 하고 또 1, 2년 업무를 하다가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대풀 센터로 또 이동을 하는 그런 직업 상담사도 있고, 또 이공계 전공자인데 직업상담사 자격증을 땄어요. 그러면 이공계 관련해서 R&D 잡 같은 그런 데로 또 취업을 해서 업무를 한 케이스도 있어요. 연봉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이동을 하는 케이스를 봤고요. 또 군 장교 출신 분들은 지금도 현역에서 업무를 하고 계신 분들도 있어요. 제대군인 센터나 국방전직교육원 같은 데 가서 컨설팅도 하고 또 강의를 진행하면서 오히려 활동 범위가 더 넓은 것도 볼 수 있거든요. 기업체 인사 담당자 HR 하셨던 분들은 직종 컨설턴트가 돼서 그렇게 또 진로 방향을 잡아가는 분도 있고, 교육 운영으로 들어와서 강사로서의 그런 역량을 준비를 한 거예요. 프리랜서 강사가 되신 분도 있어요. 컨설턴트로 근무를 하면 눈에 보이는 정말 박봉의 월급을 받고 있잖아요. 사업총괄 PM이 되거나 조직관리를 하기도 하고 또 승진을 해서 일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관리자를 하게 되면 3,000에서 거의 4,500 정도 이 사이에서 또 연봉은 책정되기 때문에 관리자 업무를 해 나가는 분도 있죠. 직업상담 현장은 관리자도 많이 부족한 그런 실정이라서 능력을 갖고 있으면 여기저기 또 불러 다닐 수도 있죠. 무기계약직에 도전해서 또 안정성 있게 업무를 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남자 직업상담사분들하고 정말 일을 많이 했어요. 협업이 이제 잘 되는 사람도 있고 안 되는 사람도 있는데, 외부에 행사가 있어서 나갈 때 차량을 다 동원해서 짐을 같이 실어 날라주기도 하고, 무거운 짐 되게 같이 함께 들어주는 그런 성격 좋은 남자 직업상담사도 있어서 정말 잘 통하고 재밌게 일했어요. 남자 직업상담사로 업무를 할 때 애로사항이 어떤 게 있을까라고 한번 제가 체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스스로 생각하는 소외감일 수도 있는데, 여초 사이 안에서 같이 함께 일해야 되는데 문화는 좀 다를 수도 있잖아요. 생각도 다르고 소외돼서 어려워하는 분도 있고, 또 여성 직업상담사들과 더 잘 지내고 그런 분들은 또 어디서든 적응을 잘 하는 것 같아요. 성별에 대한 고정관념을 들 수 있는데 중장년 구직자 분께서 상담을 하러 오잖아요. 그러면 같이 앉아 있어도 여성 쪽으로 찾아와요. 남자 직업상담사한테 배정을 하고 거기에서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해도 그냥 여성으로 교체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무래도 남자 선생님한테는 마음을 자연스럽고 편하게 내보이기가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청년 남자 직업상담사분과 같이 일을 한다라고 영상을 올린 적이 있는데 제가 케이스를 경험을 했습니다. 남자 직업상담사의 상담 방식에 대한 부분이에요. 또 공감 능력도 좋고 말하는 것도 좋아하는 남자 직업상담사는 잘 어울리고 구직자와 관계도 굉장히 좋은데, 어떤 상담사 분들 같은 경우는 구직자의 어떤 상황들을 문제 해결 중심으로 접근을 해버리기 때문에 여자 구직자 입장에서는 내 이야기를 잘 공감하지 못한가 이런 말씀을 남기기도 하더라고요. 벽을 남자 선생님 입장에서는 좀 뛰어넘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디 가서 일을 해야 되나 이런 질문도 받고 했었는데 그냥 문을 다 처음에는 두드려 보는 거예요. 40, 50대 같은 경우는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가장이기도 한데다가 일도 해야 되고 잘 채용해주면 좋은데 그렇지 않는 부분들도 있고, 일자리부터 찾아서 진입을 해서 경력을 쌓고 그 다음 단계를 밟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다 길은 있다고 보거든요. 여러 가지 루트들을 잘 고민하면서 가보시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을 때 질문해 주시면 제가 답변을 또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